자율주행 기술이 테슬라까지도 탐을 낸다면서 테슬라의 인수설까지 지금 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엔비디아와 테슬라가 인수합병 경쟁까지, 제가 이거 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미국 주식으로 열심히 외화를 벌고 있는 이 주식 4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오늘 주말이지만요, 또 열심히 공부를 해야만 미국 주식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주말 특별 강의를 제가 찍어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다음 주 설 연휴로 휴장일이죠. 하지만 미국은 설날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정상 영업을 합니다. 뭐 덕분에 저도 쉬지 못하게 됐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남들 쉴 때 우리는 또 열심히 외화를 벌어서 애국자가 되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 강의 영상에서는요, 앞으로 2025년에 정말 700% 이상 더 폭등할 수 있는 미국 AI 로봇 관련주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 지금 이렇게 조정받고 있을 때 지금 못 사면 앞으로 평생 못 산다. 엔비디아가 인수할 미국 로봇 2기업, 지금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테슬라까지 인수한다, 막 이런 인수설까지 돌고 있는 그런 기업들입니다. 자, 아베로보틱스, 서브로보틱스, 그리고 또 하나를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제 주식 4번 타자 진도진 채널을 통해서 12월 달부터 지금 이렇게 로봇 관련주에 대해서 계속해서 소개시켜 드리면서 최근부터는 완전 하나하나 정밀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정밀 분석에 대해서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이 영상뿐만 아니라 미국 주식을 하면서 제 실제 계좌를 까놓고 방송을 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께 단순히 뭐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 이렇게 직접 제 계좌를 까야 신뢰를 얻기 위해서 오픈한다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실제로 살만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같이 수익 내자고 또 추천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이 진도진의 미장 부셔부셔 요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살만한 종목들을 직접 실시간으로 장중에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로봇 관련주 리치텍 로보틱스랑 마이크로봇 메디컬도 현재 수익을 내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추천드려서 같이 또 수익을 내고 있고요. 로봇 관련주뿐만 아니라 제가 미국 주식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혁신 섹터에 분산 투자하자 말씀을 드렸는데 양자 그리고 우주항공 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주항공 관련주 중에 인튜이티브 머신스는 바로 어제도 신고가 랠리를 돌파하면서 매수 추천 이후에 100% 2배 수익을 달성해서 지금 이렇게 모두 축하드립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여기를 보시면 제가 인튜이티브 머신스 같은 경우는 12월 6일 날 최초로 12달러 부근에서 요 부근에서 제가 추천을 드리기 시작했는데 벌써 24달러까지 2배 이상 수익이 났죠. 그리고 혹시라도 이때 못 사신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또 1월 10일 날 여러분들께 현재 18.9달러 부근인데 최초 추천가는 12달러지만 못 사신 분들도 계시니까 16달러 부근까지 내려오면 없으신 분들은 매수가 가능하다고 1월 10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인튜이티브 머신스가 1월 13일 날 정확히 15.8달러까지 요 아래 부분까지 내려오면서 이때 못 사신 분들 이때라도 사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사신 분들도 지금 한 40%에서 50% 정도 수익 중이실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목표가 같은 경우는 제가 몇 월 며칠 날까지 계속해서 본다, 이 미장 부셔부셔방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잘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뭐 로켓랩도 지금 단기간에 수익률이 40% 돌파했다, 축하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실시간으로 저한테 종목 추천 받아서 수익을 좀 크게 한번 보고 싶다, 이 텔레그램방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만 안내를 드리자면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있죠? 010-5793-5770번 아래도 제 번호 남겨놓을게요. 010-5793-5770번으로 딱 두 글자 미국이라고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제가 요 미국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이랑 링크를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제 추천주들 막 어제도 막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상승 나와준다, 상승 나와준다, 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딱 10만원, 3개월에 25만원, 6개월에 50만원, 그리고 지금 또 설 연휴 이벤트 중이라서 플러스 1주, 플러스 3주, 플러스 6주 이렇게 서비스 기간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자 혜택 이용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로 미국이라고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실제로 들어와 계신 분들의 이 수익 인증도 제가 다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조금 이따 영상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자, 일단은 제가 오늘 로봇 관련주 정밀 분석을 좀 해드린다 그랬죠. 이제 여러분들 이 로봇은요, 영화 속 그 로봇이 점점 현실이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 그리고 테슬라가 모두 점찍은 미래 산업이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이다. 그래서 지금 뭐 엔비디아가 찜한 서브로보틱스 작년 말에 1250억을 투자 유치에 성공했다. 그리고 이 아베로보틱스, 이 미국 주식이라서 ticker가 ARVE예요. 그래서 뭐 아베라고 불리기도 하고 아브라고 불리기도 하고 뭐 아르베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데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엔비디아와 AI 기술 협력을 발표한 자율주행차 레이더 기술 파트너십까지 맺은 그런 기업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은요, 2032년에 660억 달러로, 달러 660억 달러면 여러분들 얼마인 줄 아십니까? 자, 지금 이 하나 가치로 계산을 해봤을 때 무려 100조 시장이 되는 겁니다. 최대 200조까지도 막 성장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또 로봇 관련주 이용해서는 엔비디아의 CEO 젠슨황이 앞으로 상반기 내에 이 젯슨 토르 로봇용 초소형 컴퓨터를 출시를 예고하고 있고, 또 코스모스를 만들어서 지금 로봇을 엄청나게 발전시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로봇 산업에 집중을 해야 된다. 앞으로 이제 당장 1, 2년 후면은요, 이 인간의 임금보다 로봇의 임금이 저렴해지는 시대가 옵니다. 그러면 이 시기가 오면 누구도 누구도 인간을 안 쓰고 로봇을 쓰려고 하겠죠. 그래서 이 항상 주식은 기대감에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시대가 오면은 정말 엄청나게 폭발적인 매출 성장이 일어날 거잖아요. 그 전에 지금부터 미리미리 투자를 해놓는다면 엄청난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첫 번째 종목 분석 바로 시작해보자면 서브로보틱스입니다. 이 서브로보틱스 ticker는 SERV 이렇게 됩니다. 서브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요, AI를 기반으로 한 자율주행 로봇을 설계하고 개발하면서 운영을 하고 있는 이 미국의 로봇 기업입니다. 현재 로스앤젤레스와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서 요 서브로보틱스의 서브라고 하는 요 로봇이 음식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이 서브 자율주행 로봇 요겁니다. 여러분들 자율주행 레벨 4의 인증을 받았고요. 요 뚜껑이 열리는 큰 바구니에다가 음식을 담은 다음에 요 부분이 있죠. 솟아나온 부분에 장착된 디바이스로 자율주행을 해서 이제 사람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는데, 배달 받은 사람은 여기 이제 비밀번호를 딱 입력하면 뚜껑이 열려서 이제 음식을 받을 수 있답니다. 아직까지는 우리나라는요, 여러분들 뭐 배달의 민족, 뭐 쿠팡이츠 이런 걸로 이제 배달을 받잖아요. 근데 앞으로 이런 자율주행 로봇이 배달을 하는 그런 세대가 곧 올 겁니다. 우리나라에도 올 건데 미국에서는 벌써 시행 중에 있고요. 이 서브로보틱스의 주요 파트너사로는요, 뭐 우버이츠도 있고 뭐 세븐일레븐도 있고 이제 편의점에서도 배달을 하겠죠. 그 다음에 엔비디아와 또 협력을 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딜리버리 히어로 요 기업들과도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이 서브로보틱스의 기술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엔비디아가 1200만 달러 이상을 투자해서 이 서브로보틱스의 지분 10%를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로봇 기업 중에서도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죠. 근데 삼성전자가 점점 점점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늘려가고 막 삼자 배정 유상증자하고 결국에는 거의 인수했잖아요. 이런 기조로 갈 수가 있는 게 바로 서브로보틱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서브로보틱스는 1월달 2025년 1월달 얼마 전에 배송 로봇 2,000대를 배치하면서 5천만 달러의 매출을 꿈꾼다라는 이런 좋은 기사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자, 작년에 이 서브로보틱스는 이미 8,600만 달러를 투자 유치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돈으로 앞으로 배송 로봇을 2,000대를 배치해서 매출을 어마어마하게 늘리겠다는 그런 지금 얘기를 또 하고 있고요. 로봇 배송 시장의 질주를 예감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서브로보틱스는요, 자율주행 기술이 테슬라까지도 탐을 낸다면서 테슬라의 인수설까지 지금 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엔비디아와 테슬라가 이 서브로보틱스를 두고 인수합병 경쟁까지 벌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오겠죠. 제가 이거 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로봇이랑 이제 드론으로 배송을 하는 시대가 옵니다. 이 서비스 시장은요, 2030년까지 무려 4,500억 달러, 한화로 656조까지 성장할 전망이라고 하는데, 지금 모든 애널리스트가 추천하는 게 강력 매수와 매수 지금도 아직도 매수해야 된다는 이 사인이 대부분 강하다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서브로보틱스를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 서브로보틱스 항상 요 21선 주변에서 조정받을 때마다 모아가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항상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장기적으로 상승을 하더라도 이렇게 급등해갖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항상 기다리면 기회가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기회는 여러분들이 이런 21선의 조정을 받을 때마다, 눌림을 받을 때마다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하시면 충분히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오늘 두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아베로보틱스입니다. 이 아베로보틱스는 이스라엘 회사지만 나스닥에 상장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국 주식을 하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매수, 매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아브로보틱스, 아베로보틱스, 아르베로보틱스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운전자 지원 시스템과 자율주행용 4D 이미지 레이더 시스템을 공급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 주요 제품으로는요, 레이더 시스템, 뭐 RF 칩셋, 레이더 프로세서 칩, AI 기반 후처리를 담당하는데, 아베로보틱스는 왜 최근에 관심을 받고 있냐? 바로 엔비디아와 또 협력을 했습니다. 엔비디아의 드라이브 AGX 플랫폼은 완전 반자율주행 차량에 들어가는 고성능 AI 컴퓨팅 시스템인데, 여기에다가 아베로보틱스의 초고해상도 인지레이더, perception 레이더를 추가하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 엔비디아와 협력을 하고 있는 거고, 이 아베 레이더는 이 free space mapping에 이용해서 자동차와 자동차가 아닌 공간을 구분하는 기능, 실시간 공간을 인지해서 주행하는데 방해물은 없는지 가도 되는지를 파악하는 그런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베레이다 테크놀로지가 combine 결합했다. 누구와? 엔비디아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 협력서를 지금 가지고 있고요. 아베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모든 애널리스트들이 1월 달이 돼도 사야 된다. 강력하게 사야 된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고요. 뭐 목표가는 지금 5달러까지 보고 있는데 이 아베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조정받을 때 21선 부근에서 조정받을 때 우리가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 갑자기 급등을 했을 때 고점에서만 매수하지 않으면 돼요. 오히려 이때는 우리가 여기서 샀다면은 분할 매도를 해야 될 때고 다시 한번 눌림을 받았다면 여기서는 모아가야 되는 단계다. 자, 그래서 엔비디아 CEO가 극찬을 한 아브로보틱스 자율주행의 새 역사를 쓰나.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것도 테슬라에서도 탐낼 만한 그런 기업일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최근에 1월 9일 날 공포로 이렇게 하락했을 때 엔비디아와 협력에도 2,900만 달러의 공모를 했습니다. 아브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2,900만 달러 공모, 뭐 우리나라 따지면 뭐 유상증자와 좀 비슷한 거겠죠. 약 900만 주가 주당 3.2달러에 판매가 되는데 이 당시만 해도 아브로보틱스가 굉장히 많이 올라서 막 5달러까지도 갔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공모를 하니까 이렇게 무너진 건데 이미 요거는 차트에 선반영이 다 됐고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모아간다면 충분히 추후에 아베로보틱스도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막 이런 주식이 항상 급락할 때는 공포감에 휩싸이면서 막 이런 기사들도 많이 나와요. 엔비디아와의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 등 호재에도 불구하고 주식 공모 발표가 악재로 작용하면서 주가 하락을 막지 못하였다. 근데 이 상승 재료는 여러분들 변함이 없잖아요. 그리고 사실상 뭐 공모 발표가 악재로 작용한 것도 있지만 지금 로봇 관련주들을 보면 거의 다 비슷하게 움직여요. 이렇게 상승했다가 눌러주고 뭐 마이크로봇 메디컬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이제 바닥에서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오고 있잖아요. 리치텍 로보틱스랑 마이크로봇 메디컬이 먼저 출발을 했다면 이제 뒤로 후발주자로 이런 아베로보틱스가 출발을 하겠죠. 그 전에 우리가 이럴 때 매수를 해놓는다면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고 혹시라도 21선을 깨고 내려가더라도 우리는 높은 데서 산 게 아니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고 오히려 이럴 때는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되기 때문에 어차피 장기적으로 이 산업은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지 말고 여기서 샀으면 벌써 반토막이 나서 견디기가 힘들기 때문에 다시 올라오려면 또 두 배가 올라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받았을 때를 매수 기회로 삼는다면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좀 혼자 하기가 힘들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는 게 너무나도 어렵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진도진의 미장 부셔부셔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께 제가 이런 걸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우리 아이온큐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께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이렇게 조정받을 때는 여기서 사야 된다. 그래서 벌써 뭐 40%에서 50% 정도 수익 중이신 분들도 계시고 요것도 제가 다 말씀드렸어요. 아이온큐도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이 아이온큐 같은 경우도 양자 컴퓨터 대장주인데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게 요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50% 정도 수익이 났을 때는 우리 분할 매도 50% 물량만 익절을 하자라고 말씀드렸고 또 이렇게 조정받았을 때는 제가 1월 8일 날 이렇게 공포 분위기에서 30달러 이하에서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히스토리 증거들이 여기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1월 8일 날 갑자기 이렇게 급락할 때 여러분들 있죠. 제가 자 여기서 1월 8일 날 매수 신호 30달러 이하로 내려오면은 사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사신 분들은 벌써 막 40% 50% 수익 중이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하시고 인증샷을 다 남겨주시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1월 초에 미장 푸셔푸셔에 가입한 회원입니다. 우연찮게 간밤에 아이온큐가 30달러에 매수하란 말 듣고 급히 매수를 했는데 하루 이틀은 조금 떨어졌던 것 같죠. 자 당연히 제가 이날 말씀을 드렸으니까 뭐 하루 이틀 정도는 살짝 조정을 받았지만 바로 한 4, 5일 만에 이렇게 올라오면서 자 여기 믿고 기다리니까 큰 수익을 주네요. 대표님 미장한다는 말에 가입해서 조금씩 손실을 메꿔가고 있다. 감사합니다라고 하면서 아이온큐 40%가 넘는 수익을 내고 있다고 자랑을 해주셨고요. 뭐 이분 같은 경우도 이끄시는 대로 매수 매도만 했더니 알차게 수익 나서 1,300만 원 중에 500만 원가량 수익 중이라고 수익 인증을 이렇게 보내주고 계시고요. 인튜이티브 머신스는 막 95% 이렇게 수익 내고 계시죠. 이분도 마찬가지로 뭐 85% 수익 중이면서 자 국장이 너무 안 좋기 시작할 때 손실 본 거를 이제 미국 주식을 하면서 복구하고 있다고 덕분에 자고 일어나면 선물 같은 수익이 쌓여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할 수 있는 경제 활동이기 때문에 열심히 따라하며 배우기도 하고 소소한 용돈벌이도 하고 싶네요 라고 하셨는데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이 미국 주식을 하려고 맘먹고 들어왔으면 미국 주식은 정말 용돈벌이 수준이 아니라 계좌, 자산을 불려나가는 용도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잘 배워놓으셔야 되고 국내 주식처럼 막 10% 오르면 호들갑 떠면서 팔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500%, 1000% 이렇게도 갈 수가 있는데 제가 인튜이티브 머신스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건 지금 일봉으로 보면 많이 올라온 것 같지만 월봉으로 보면은 이 136달러까지도 상승할 만하다고 제가 이거를 10달러 부근에서 말씀드렸죠. 12달러 부근에서 추천드렸으니까 우리 이때까지 보유하면은 10배예요. 10배. 1000만 원만 투자해도 1억까지 수익이 나서 계좌를 불리는 용도로 사용을 해야 된다.
다만 요렇게까지 가기 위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가겠죠. 또 이런 이슈와 재료에 따라서 눌러줄 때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러한 타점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면서 장기적으로 투자해도 이런 타점들 대비해서 수익 내고 빠져나올 건 빠져나오고 또 살 건 사고 이런 거를 우리가 하면서 배우면서 나가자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 뭐 매도 신호도 다 알려드리고 매수 신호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함께해서 정말 평생 저랑 미국 주식 제대로 배워보면서 수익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이 진도진의 미장 부셔부셔 방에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5793-5770 제 번호 아래도 진도진 핸드폰 번호 나와 있죠. 010-5793-5770번으로 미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한 달에 10만원, 3개월에 25만원, 6개월에 50만원으로 여러분들 지금 또 설 연휴 이벤트로서 여러분들이 한 달 신청하면은 플러스 1주, 3개월 신청하면은 플러스 3주, 6개월 신청하면은 플러스 6주의 서비스 기간까지 드리고 있고, 이거는 제가 설 연휴 끝나면은 이 이벤트는 이제 마감을 할 거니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와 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가 이 수익 인증 보내드린다고 했죠. 여러분들 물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저를 못 믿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분도 300만 원 소액으로 시작했는데 수익이 진짜 너무 좋으니까 1200만 원까지 늘렸다고, 그 원금 모두에서 20%나 수익 중이라고 차분히 따라하기만 하는데도 수익이 나니까 너무 좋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분은 제 영상 보고 마이크로봇 메디컬 매매하셔서 150%의 수익률을 지금 기록하고 계시고요. 단순히 1, 20%가 여기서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그래서 막 이런 종목들, 물론 제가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 손실 중인 종목이 딱 두 개 있습니다. 한 10개 중에 2개 손실 중인데 이 종목도 기다리면은 올라올 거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진 대표님 언제까지 이렇게 수익을 내주실 겁니까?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인증샷 다 알려주시고 있고요. 자, 지금 혼자 채널을 알기 전에 혼자 하던 게 수십 종목이 모두 파란불이에요. 이 미국 주식이라고 제가 다 오르는 건 아니라 그랬죠. 혁신 산업과 앞으로 성장할 산업을 잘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런 것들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거라고요. 근데 채널을 알고 들어간 종목들이 바로 빨간불 수익이 나니까 왜 이제서야 알았나 싶고 너무 감사해요. 물론 이 주식이라는 게 내리막이 오고 뭐 하락인 날도 있겠지만 든든하고 심적으로 많이 안정이 되네요. 밤에도 새벽에도 늘 잠을 잘 못 잤는데 어제는 잠도 잘 잤다고 잘 부탁드린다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이분도 정말 많은 수익을 지금 보고 계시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진도진님께 미국장 소개받고 나서 총 수익이 두 달 만에 지금 1억 5천이 나왔다고, 그 다음에 다시 매수 타점 주셔서 재진입한 후에 수익 난 것도 지금 한 3,600만 원 정도. 물론 이분이 시드가 좀 크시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소액이라도 충분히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제가 이런 분들 생각해서 이 회비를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선정을 한 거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한 달만 해보셔도 이 회비 가치의 10배 혹은 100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실시간 브리핑을 해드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자, 여기 보세요. 제가 미국 주식은 장기 투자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어떤 분들은 진도진아, 너가 미래를 갔다 온 것도 아니면서 어찌 그리 확신할 수 있냐라고 되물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냥 제 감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주식판에서 그런지 국내 주식을 한 지 10년도 넘었고 이 깡통도 여러 번 차보면서 그냥 허튼 짓을 한 게 아닙니다. 몸으로 이 습득을 한 게 있다고요. 그냥 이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저도 이 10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정말 수천 수만 번의 트레이딩과 경험을 통해 자연스레 이런 데이터베이스들이 쌓이겠죠. 여러분들 2020년도 코로나 당시에 테슬라 급등할 때, 아, 내가 저 테슬라를 10년 전에 사놨더라면 지금 얼마가 됐을까? 최근에 막 엔비디아 엄청나게 급등할 때 이 엔비디아를 내가 10년 전에 미리 사놨더라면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막 최근에 비트코인 1억 6천만 원 찍었는데 10년 전에는 비트코인 한 개로 피자를 사 먹고 그랬습니다. 근데 10년 전에 내가 비트코인 사놨으면 지금 얼마나 부자가 됐을까? 막 이런 여러분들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저도 많이 들어봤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그냥 생각만 하고 후회만 하는 게 아니라 10년 전에 뭐뭐 했더라면 후회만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10년 후를 생각했을 때 뭘 사놔야 테슬라, 애플, 비트코인처럼 될까? 그래서 10년 후에는 후회를 하지 않을까를 저는 매일매일 공부합니다. 그런 산업들을 제가 여러분들 이 미장 부셔부셔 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면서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시작의 첫 걸음에 있다는 거죠. 물론 설레발일 수도 있지만 저는요, 여러분들 제가 한 이 선택이 앞으로 5년 후 그리고 10년 후 나에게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선택이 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매일매일 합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닐 수도 있지만 그럼 제가 선택한 산업이 아니면 앞으로 5년, 10년 후에는 또 어떤 산업이 발전할까를 생각해보고 고민해 나가면 됩니다. 요즘 매일매일 이런 생각과 공부를 하고 여러분들께 이런 걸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돈을 벌려면 부지런해야 하고 또 노력도 해야 되죠. 남들 다 하는 고만고만한 노력으로 제가 안 된다고, 남들보다 피나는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상에 당연히 쉽게 얻을 수 있는 건 없고요. 주식도 돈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내 돈을 지키려면, 소중히 다루려면 스스로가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돈을 지킬 줄도 알아야죠. 저 여러분들께 공짜로 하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하는 거 아닙니다. 월 10만 원이라는 회비를 받습니다. 제가 뭐 저렴하다고 말을 하지만 이 10만 원이란 돈이 절대 쉽게 벌 수 있는 돈이 아니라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 작은 돈의 가치를 저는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정말 힘들 때 여러분들 한 3년 전인가 4년 전에 주식도 깡통 차고 유튜브 시작하기 전이에요. 이때 돈이 없어갖고 저기 어디 맥주 공장 가서 막 맥주 나르면서 하루에 8만 원 벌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하루 8시간 동안 꼬박 맥주 나르고 하루에 딱 8만 원이 제 손에 떨어졌는데 그때 저는 돈의 가치를 알았죠. 정말 쉽게 벌 수 있는 돈이 아니다. 여러분들의 돈도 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받은 만큼 이상으로는 돌려드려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10배 혹은 100배 그 이상으로도. 그래서 노력을 합니다. 물론 제 돈을 벌기 위해서 여러분들 안정적인 고정 캐시 플로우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걸 운영을 하는 것도 있지만 진심으로 저는 이 미국 주식, 제 미국 주식방에 계신 우리 회원님들이 모두가 다 부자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여러분들 이걸 운영을 하는 거니까 제 가치관과 좀 맞고 또 여러분들이 정말 이 미국 방에서 정말 열심히 수익을 좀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좀 마지막에 좀 감정이 좀 복받쳐 올라갔고 말이 좀 길었는데 아무튼 뭐 진도진의 미장 부수기 방을 운영하게 된 계기가 뭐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받은 돈 정말 그 이상으로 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을 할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